오늘은 정의구현사제단은 구름 위의, 구름 위의 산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박상훈 시몬 운영위원장을 모시고 대화를 나누겠습니다. 어, 운영위원장님, 천주교의 정의구현 사제단들은 자유민주주의 혜택만 누리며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고 삼 대 독재 체제의 북한만을 추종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 한국의 천주교는 지금 정의구현 사제단이 압도적으로 주류를 이루고 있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해야 한다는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제들은 표현을 못하고 수면 안에 내려앉아 있습니다. 과거 박정희 대통령 시대에 김수환 추기경이 그 독재에 항거하고 바른 말을 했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의 지지와 호응을 받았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박정희 대통령 서거 후 그 김수환 추기경은 그의 업적을 인정했습니다. 다시 생각해보면 가치관의 객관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의 예를 들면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 이승만 대통령 때 또는 장면 정부 때 이미 입안을 해놓은 것인데 실천을 못했던 것인데 박정희 대통령이 그것을 아주 리더십을 가지고 그 잘 운영을 해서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만약에 그 장면 정부 시대나 이때에 이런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한다고 했을 때에는 정상배들이 들끓어가지고 각자 자기 개인적인 이익을 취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 계획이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점을 여러 가지 각도에서 아마 김수환 추기경께서는 자기가 독재에 대해서 비판을 했지만 그러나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도 객관적으로 어, 평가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의 그 수족과 같은 그 인물인 함세웅 신부는 그렇게 말하는 김수환 추기경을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현재는 그 사회주의를 지지하는 주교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들이 모든 교구의 인사권 이런 권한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바른 말을 그거에 어긋나는, 즉 사회주의가 옳지 않다는 말을 하게 되면 어떠한 불이익을 받을까봐 두려워서 침묵하는 경우도 있겠고, 또 어떤 경우는 어떤 사람의 말에 의하면 신학생이 되기 전에 가난한 시절에 살았기 때문에 그 어릴 때 마음은 부자들에 대한 혐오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개인적 체험이 자기의 그 가치관을 그렇게 사회주의가 옳다는 것으로 갖고 있다고 어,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천주교와 같은 뿌리를 가진 개신교의 목사들은 자유민주주의를 찾기 위해 길거리에서 투쟁하고 있는데 왜 그러한가요?
예, 개신교도 역시 각 교단의 신학교에는 좌경화된 교수가 많아서 그 거기서 배출되는 목사들이 상당히 좌경화됐다고는 하지만, 그러나 그 그거에 반하는 그 좌경화된 것에 대해서 반하는 아주 그 자유민주주의의 그 체제를 수호하는 그러한 목사들이 자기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전광훈 목사, 정동수 목사, 심현보 목사, 고병찬 목사, 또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김준홍 목사 등이 이러한 그 사회주의를 비판하고 에, 그 자유민주주의를 향해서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러한 객관적인 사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그 지정학적 여건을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 옛날은 소련이죠. 소련이 사회주의고 중국이 사회주의고 또 우리와 적대적으로 맞서고 있는 북한도 사회주의지만 그러나 그들은 전부 망했습니다. 소련은 벌써 천구백구십 년대에 망하고 중국은 사회주의를 해가지고는 에, 국가가 발전할 수 없다는 판단하에 에, 이천 년 초서부터 이미 방향전환을 해서 지금은 그 사회주의라고 볼 수 없는 그러한 그 자본주의적인 요소를 많이 그, 그 도입해서 지금은 아주 세계적으로 그 미국 다음으로 강대한 국가를 만들었는데, 안타깝게도 북한은 아주 폐쇄적으로 사회주의를 한다고 해서 인권도 유린되고 삶의 풍요, 풍요로움도 이루지 못하는 아주 그, 그 측면에서 보면, 세계적인 측면에서 보면 아주 꼴찌 상태에 놓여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우리나라 그, 그 좌경화된 사람들은 사회주의를 뭐 높이 평가한다는 것이 도대체 이것은 말도 안 되고 뭐를 이런 걸 제대로 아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웃음거리에 지나지 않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원로 목사이신 김진홍 목사께서 북한에서 농사를 지으셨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 성과는 어떠했습니까?
네, 제가 지난해 <clears throat> 십이월에 김준홍 목사가 기거하고 계시는 동두천 두레마을을 직접 방문하고 만나 뵙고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 내용 중에서 제가 농사 문제를 물어보니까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일 년 사이에 나진 선봉 지역에 삼백만 평의 옥수수 농사를 그 허락을 받아가지고, 어, 그 농사를 지으려고 시작했답니다. 그래서 처음에 그 흙을 만져보니까 아주 그냥 지력이 없이 뭐 작은 미세먼지처럼 돼서 그 바람에 날려선 하나의 그, 그 사-, 상황을 보고, 아, 참, 그 이 사람들이, 에, 비료도 안 주고 그냥 했, 했다. 그래서 왜 그렇게 했, 했겠을까요? 그랬더니 그분의 말씀은, 에, 그 사회주의 체제는 아무리 농사를 지어서 열심히 해서 많은 소출을 내도 모두 중앙정부에 가서 다 바치고 그거에 대한 배, 배급을 성과급에 대한 배급이 아니라 아주 평등하게 배급한다는 그러한 그 원칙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농사 짓는 사람의 경우는 자유의 이윤동기나 소유욕을 가지고 어떠한 그, 어, 농사를 지어도 아무 소용이 없다기 때문에 너무 기계적으로 그냥 그 대충 해나가는 것이 됐습니다. 이게 바로 사회 공산주의, 민주주의의 민낯이 그대로 드러난 겁니다. 그래서 이 김준홍 목사는 그, 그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 그 비료를 주고 또 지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그 오탄 풀과 같은 것을 이용하고 미생물을 이용하는 영농적인 경영, 경영으로 전환했는데 그 첫 해부터 결과가 아주 좋았고 삼 년 지난 다음에는 아주 그 대성공을 거둬서 그, 그 많은 북한 다른 지역에 알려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다시 말했지만 그 국가의 재정이 빈약해서 그 다른 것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없는 것도 바로 사회주의가 이윤동기에 의해서 뭔가 자기가 한 일을 그 열심히 해서 그 성과를 거둬야 되겠다, 이러한 의욕을 전부 막아버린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성과가 좋았다고 그러는데 왜 그 사업이 중단된 지겠습니까?
예. 아까도 말한 것처럼 대성공을 거두니까 뭐 어떤 언론상의 보도도 안 돼 있지만은 전국적으로 입소문을 타고 알려져 가지고 아, 김진홍 목사가 지-, 짓는 옥수수 농사가 굉장히 잘 됐더라 하는 것이 중국 전역에 퍼져서 이곳저곳에서 견학을 오겠다고 하면서 이렇게 그 대성공의 그런 그, 그 상황을 연출하니까 그 중앙정부에서는 아, 이러다가는 우리 체제가, 우리 그 사회주의 체제가 김진홍 목사 같은 이러한 그 한국 목사에 의해서 상당히 위협을 받겠구나 하는 그 위기감에서 그 농사를 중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 김진홍 목사가 왜 내가 이렇게 잘 농사를 지었는데 왜 그 그만두게 하느냐 했더니 그분들은 자세한 설명을 못하고 에, 목사님께서 너무 빨리 성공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못 두게 한 겁니다. 이 말 속에는 자기가 중앙당의 방침을 제대로 설명을 안 했지만 그걸로 많은 것을 함축하는 그런, 에, 얘기가, 에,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자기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중앙당에 항의는 못했지만 그러나, 에, 김진홍 목사의 농사를 같이 했으면 주는 그러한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점을, 에, 알아볼 수 있겠습니다.
북한의 위생 상태가 매우 열악하다는데 위, 그 북한의 위생 상태와 의료 수준의 실상을, 실상은 어, 어떻다고 합니까?
에, 북한의 의료시설은 한마디로 먼저 결론적으로 말하면 아주 열악하기가 짝이 없고, 에, 원시적인 그러한 그 상태입니다. 에, 그 지역에 낮은 선봉 지역의 간부들은 중앙당의 명령에 따를 수밖에는 없었지만 그러나 너무 김진홍 박사와, 어, 목사와 헤어지는 것이 너무 아쉬워서 송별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단고기를 대접하기 위해서 냉장고에 보관했답니다. 단고기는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의 보신탕, 어, 이것을 단고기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그들은. 그래서 이걸 대, 에, 대접해서, 에, 섭섭함을 그 참 달래는 그러한 그 마음을 가지고 냉장고에 보관했는데 북한의 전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정전됐다가 불이 들어왔다가 정전됐다가 불이 들어왔다 이런 것을 여러 차례 그 반복하다 보니까 그 단고기가 상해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모르고 그냥 그 송별회를 준비해서 김준홍 목사에게 대접을 했는데 그분은 연세도 있고 하니까 그것을 먹다가 토사 광란을 일으키고 거의 그 실신 상태로 있기 때문에 그, 그 지역에서 병원으로 모시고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병원 가서 저 치료를 받는데 뭐 특별한 시설도 없고 그 형편없는 상태인데 옆에 그 병실에서 보니까 맹장 수술을 하는 사람들이 마취를 하지 않아서 그냥 그 집도를 하는 칼의 아픔에 의해서 막 아우성을 치고 죽겠다고 소리를 치고 치과 치료도 물 마취를 하나 해가지고 그, 그 너무 고통을 참지 못하고 아우성 치는 것을 보, 보고 야, 나도 여기서 더 곁, 있다가는 죽을지 모르겠다 해서 어, 김준홍 목사는 에, 중국 쪽 두만강을 건너서 중국 연변 지역의 병원에 가서 치료를 했는데 그 한국인이 운영하는 병원이었다고 하는데 아주 현대적인 시설을 갖추고 그랬기 때문에 그는 거기서 치료를 해서 그 토사광란으로 해서 오는 그런 그 병세를 많이 치료했다고 합니다.
일, 일.
이런 것이 바로 그 아까도 거듭 말씀드렸지만 그, 그 국민들이 많은 그 소출을 내거나 자기 하는 일에 그 재정을 많이 창출해 냈다면은 아마 사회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의료시설도 국가에서 다 해준다고 호언장담했으니까 거기에 좋은 시설을 갖출 수 있겠지만은 돈이 없어요. 돈이. 재정이 고갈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방치하고 아마 고위급만이 아마 그 제대로 된 의료 혜택을 받는 것 같고 일반 백성들은 정말 우리가 우리 국민들이 보기에는 정말 납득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을 연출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의구현사제단의 사회주의 지향의 문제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예, 그 문제점은 김준홍 목사는 그 주민들의 삶의 현장에 들어가서 땅 위에서 체험하면서 아, 뭐가 문제구나.
이런 것을 다 깨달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까도 누누이 말한 것처럼 사회주의는 하향평준화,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고 싶어 하는 그런 동기를 부여하지 않기 때문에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 그 중국에서 만난 김준홍 목사가 만난 그 정의구현사제단 소속 그 신부들은 사회주의가 아주 우리 인류에게 훌륭한 정치 철학이다, 이렇게 역설하는 걸 보고 참 기가 막혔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그들은 현장에서 현장 체험을 하면서 얻어낸 것이 아니라 저 하늘 위에서 내려다보아서 그 실태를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그들이 갖고 있는 견해는 하늘 위에서 있는 구름 위의 산책이다, 이렇게 이름 지어주고 싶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러한 그 정의구현사제단의 사실성이 부족한 것을 그들은 이슬만 먹고 사는 사람들이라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북한의 실제 모습은 어떻습니까? 어? 그 사회주의가 뭐 사람이 먼저다 이런 그 주제를 가지고 있지만은, 그러나 북한은 그 실제 삶도 아주 가난하게 짝이 없고 우리가 알려진 것처럼 몇백만 명이 굶어 죽고, 또 인간의 권리는 그 자유를 보장해야 되는 것인데 그들의 인권 유린은 정말 그 우리나라는 박정희 대통령 시대에도 독재를 했다 그러지만 재판 없이 뭐 하는 경우는 상상을 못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그 중앙당의 그 우두머리인 그 주석이라 그러나 이런 사람들, 여기서는 김정일이겠죠. 김정일이 말 한마디에 의해서 어? 뭐 재판 없이 막 처단하고, 그래서 국민들이, 주민들이 그 걸리면은 극형을 당하니까 그냥 아무 말도 못하고 침묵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유엔에서 그 인권 음, 한 상태를 조사해 보니까 북한은 백 점 만점에 삼십 점도 아니고 삼 점으로 채점했습니다. 백 점에 삼십 점이면 이거는 뭐 학생으로 치면 맨날 집에 가서 잠만 자고 와서 시험 봐도 그거보다 더 점수가 나올 텐데, 이렇게 인권 유린하는 그런 실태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북한의 굶주림에 허덕이면서 또 인권도 자유를 보장받지도 못하고 그 뭐 또 여당 같지만 그 노무현이가 대통령 때 북한의 이동의 자유도 없는 것도 모르고 괜히 판문점부터 평양까지 기차를 놔준다는 둥 이렇게 했는데 그게 다 쓸모없는 것이 돼서 지금 아마 철, 철거했는지 어땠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소용이 없어. 그 효용 가치가 없는 그러한 그 열악한 상태에서 그 먹고 사는 문제도 형편없고 인간의 자유도 존중받지 못하는 이러한 삶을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의구현 사제단들은 왜 그런 실태를 눈 감아주는지, 무식해서 모르는 건지, 알면서도 외면하는 건지 참 알 수가 없습니다. 그, 그 동안에 우리가 그 육이오 전쟁 이후에 그 칠십 년 초반까지 북한의 경제사정이 남한보다 어, 월등히 좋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은 그 자유민주주의 국가들과 그 손을 맞잡고 협업한 결과 반도체, 자동차 산업, 조선업 이러한 제조업들이 세계 최고 수준을 늘고 있을 정도로 이렇게 그 시장경제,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아주 높은 평가를 받고, 이러한 것은 바로 아까도 말한 것처럼 이윤동기를 보장하고 성취 의욕을 갖게 한 이러한 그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의 체제 덕분이라고 어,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대수천의 현황 및 나아갈 방향에 대해 간단히 말씀해 주십시오.
예, 어, 그 대한민국을 수호하려는 신자들이나 국민들은 지금 정의구현 사제단이 하는 행동이 너무 어, 옳지 못하다고 생각하고 있지만은, 제가 알고 있는 주위에 그, 그 신자들 중에서 여기저기 알아보면은 정의구현 사제단이 마음에 안 드니까 그냥 성당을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지 말고 우리가 그들을 그 이겨낼 수 있다는 굳은 신념을 가지고 활동해야 된다. 이렇게 그 개인적으로는 역설하고 있는데, 대수천도 그와 같은 신념을 가지고, 즉 자유, 저, 정의구현 사제단을 이겨낼 수 있고 그들이 잘못한 것이 세상의 신자들에게 의해서 증명될 수 있는 까지 우리가 싸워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많은 그, 어, 중도적인 입장으로 그 생각하는 그 우리 천주교 시인들이, 천주교 교우들이 우리 대수천에 같이 힘을 합쳐서 그 어, 이러한 그 정의구현사제단을 퇴치하는데 힘을 모아야 하겠고, 지금 현재 상태로는 우리가 매우 어, 그 열악한 상태입니다. 지금 사무실도 운영해야 되고 또 그 여러 가지 활동도 해야 되는데, 그 몇 년 전에만 해도 재정이 있을 때는 지방에 버스를 대절하고 가서 김영식 신부가 그 안동에서 그 정의구현사제단 그 대표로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 몇 차례 찾아가서 항의 시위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할 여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수천 회원 여러분께서는 큰 돈은 아니더라도 정기적으로 뭐 만 원이나 이렇게 적은 돈이라도 그냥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줄기차게 이렇게 회비를 좀 내주시고 해서 우리가 이런 그 일들을 하는데 그 어려움을 좀 덜 겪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은 도움을 주고 협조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